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진천 산골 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아, 이 토마토 좀 보세요. 아주 수렁수렁 달렸죠. 자, 이 토마토 이렇게 몇 그루만 심어 놓으시면 정말 아, 매일매일 토마토 풍년입니다. 여러분, 시골에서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은 꼭 토마토 심으셔서 이거 여러 가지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 토마토는 아시죠? 어, 세계 건강 그 식품 십, 건강 그 열 가지를 뽑으려면 토마토가 꼭 들어가죠. 근데 이거는 여러분, 이 토마토가 음, 저희가 빨간 것도 심었고 또 이렇게 그 이렇게 노란색도 심었거든요. 근데 지금 매일매일 제가 따가요. 저기도 보세요. 제가 아, 저 안에 저기 아, 많이 달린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보이시나요? 네, 저 안에 주렁주렁 달렸죠? 근데 이게 여러분 혈관 건강에는 이 토마토만큼 좋은 게 없다 그러잖아요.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이게 그 성인병 예방에는 정말 토마토 좀 그 매일매일 그 옆에다 두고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도 매일 얼만큼씩 따냐면 보세요. 이렇게 달렸잖아요. 이렇게 달리면 매일 저희가 이런 비닐로 있죠? 요 비닐로, 요 비닐로 보여드릴게요. 이 비닐로다가 하나만 따가서 손님들에게 드리거든요. 하나씩 요거다가 딱 한, 한 봉지씩만 따가서 딱 손님들 하루하루 드리거든요. 그날 그날, 그날 그날 해서 드리거든요. 샐러드에도 드리고 뭐 기름에 볶아서도 드리고 여러 가지로 해드리는데, 여러분 이 토마토는 정말 그, 어, 뭐냐, 그 왜 화분에다가도 이게 한 나무 정도는 잘 심으면 도시에서도 드실 수 있어요, 여러분. 그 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 우리는 도시에서 사는데 이걸 어떻게 길러서 먹냐고 막 이러시는데, 네, 이거 토마토 길러서 드실 수 있어요. 화분에다가. 또 시골 어르신들은 요즘은 그 풀이 싫어서 집에 화분에다가 한 나무씩 콩나물 시루 같은 데다가 심으셔서 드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자, 제가 이 토마토를 이렇게 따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보세요. 싱싱하죠? 되게. 음, 너무 맛있어요. 빨간 것도 한번 따볼게요, 여러분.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여러분 어때요? 저, 저같이 여러분도 이렇게 음, 토마토 많이 심으셔서 그냥 매일매일 토마토, 아이고, 아이고, 매일매일 토마토 반찬 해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자, 고혈압 예방에도 좋고 뭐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그러죠. 피부에도 좋다고 그러죠. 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이 드시더라고요, 이거. 자, 여러분 이거 토마토. 자, 제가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많이 심어서 드세요. 올해 못 심으신 분들은 내년에 또 많이 심으시기 바래요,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